주요 뉴스입니다. 공주 예술인회관이 완공돼 십오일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공주시가 어르신 교통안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새롭게 임명된 이장, 통장의 역량 강화 실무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독거노인을 위한 스마트 돌봄장치 구축 방문 시연이 이루어졌습니다. 공주시가 송산리고분군 발굴조사 고유제를 치렀습니다. 공주시 시민회의 개최, 평생학습도시 재지정 준비 등 다양한 소식 제백이십 차 정례브리핑을 통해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바람 공주뉴스입니다. 십오일부터 재운영된 공주시 공공자전거 이용해 보셨나요? 시민 여러분의 편안한 자전거 생활 환경 조성을 위해 공주시가 자전거 보험에 가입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 건강을 위해서 신관 시민자전거 대여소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신바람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공주 예술인회관이 지난 십오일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간소하게 진행된 이번 개관식에는 김정섭 공주시장 등 주요 인사들이 참여한 가운데 직접 준비해온 도서를 소개하고 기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주 예술인회관은 예술에 관심을 가진 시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충남 최초의 예술 전문 도서관으로서 독서, 교육, 문화 및 예술 특화 문화사랑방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김정섭 공주시장은 이날 개관식에서 공주 예술인회관이 시민의 문화적 삶의 질 향상과 지역 예술 활성화에 주도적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공주시와 유관기관이 어르신 교통안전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교통약자인 노인들의 안전을 보장하고자 진행됐는데요. 공주시는 노인보호구역 설치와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예산을 지원하고 대한노인회는 경로당 순회안전교육 진행, 공주경찰서는 교통안전교육 및 협약기관 참여 캠페인을 통해 홍보 활동을 하는 등 각 기관에서는 노인 교통안전 보장을 위해 필요한 역할을 수행하기로 논의했습니다.
어르신 친화도시 선포 원년의 공주시를 맞이해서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자 오늘 협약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임명된 신규 이통장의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교육은 신규 이통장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김정섭 공주시장의 표창장 전달, 내빈 인사말씀, 강의 등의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주요 교육 내용으로는 공주시 정책 및 이통장의 역할 안내, 업무 매뉴얼 활용 방법, 스마트 소통넷, 스마트 마을방송 이용 방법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주시는 이번 교육을 통해 신규 이통장의 업무 수행을 위한 기본 소양 증진 및 업무 숙지를 통한 주민 소통 능력 강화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가 독거노인 스마트 돌봄 장비 구축 가구를 방문해 기기를 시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정섭 공주시장은 지난 십오일 독거노인 가정을 방문해 스마트 돌봄 장비 구축 현황을 점검하고 장비 시연을 통해 어르신의 장비 활용을 돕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스마트 돌봄 장비는 응급호출기와 화재 감지기, 활동량 감지기 등의 최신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기기로서 응급상황 발생 시 해당 기관에 실시간으로 위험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투약시간 알림 등의 부가 기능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공주시는 현재까지 이백사십여 대의 스마트 돌봄 장비 설치를 완료했고 다음 달 이후 백 대의 장비를 추가 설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주 재밌어요. 치매에 들어서 서서 운동하고 앉아서 하고 하는 게 진짜 좋아요.
지난 십구일 송산리고분군 발굴조사 고유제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사업 경과보고, 고유제 선언, 헌화, 시삽 등의 순서로 진행됐는데요. 이번 고유제는 최대 이천삼십구 년까지 진행될 공주 송산리고분군 발굴조사의 성공을 기원하고 발굴조사의 시작을 백제왕에게 알린다는 뜻으로 준비됐습니다.
공주시는 송산리 고분군 발굴조사 고유제를 통해 지역민의 관심을 높이고 공주시민의 자긍심을 고취하는 기회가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제백이십 차 정례브리핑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육 일부터 진행된 공주시 일 차 백신 접종이 구십일 퍼센트의 접종률을 나타냈습니다. 현재 대상자 중 삼천일 명이 접종을 완료했으며 이상 반응이 신고된 사례는 일곱 건이었지만 특이사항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이후에는 질병관리청의 발표에 따라 육십오 세 이상 접종 대상자에게 백신 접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조치가 오는 이십팔 일까지 연장되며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도 유지됩니다. 공주시는 현재 지속적으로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발생되고 있는 만큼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며 봄철 나들이 계획을 고민하시는 시민들에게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제이 차 공주시 시민회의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위기 해법 모색을 주제로 열립니다. 공주시 시민회의는 다양한 경제주체 의견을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에 적극 반영하고자 마련됐는데요. 이번 이 차 회의는 지역 생산제품 우선 구매, 화훼농가 꽃 소비 운동 등 일 차 회의에서 진행된 내용에 대한 결과 보고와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 토론 및 애로사항 청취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주시는 매월 시민회의를 개최해 다양한 시민 의견을 수렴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도시 재지정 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주시가 시민의 학습권 보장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평생학습도시 사업 재지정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평생학습도시 재지정 체험학습센터 구축 사업으로 발전사업 및 지속 가능한 마을 교육
사 년마다 주기적으로 성과평가를 진행하는 평생학습도시 사업은 사업 추진 체계, 사업 운영, 사업 성과 등 세 개 영역 스무 개 세부 평가 지표로 평가를 진행하는데요. 공주시는 이를 위해 공주시 평생학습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으며 강북 평생학습센터, 반포면 평생학습센터 등 이천이십오 년까지 여섯 개소를 단계적으로 추가 설치할 예정입니다.
하였으며 학습 문화를 확산해 나가고 있습니다.
공주시가 농업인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농기계 임대 사업을 시작합니다. 현재 공주시가 보유한 임대 농업기계는 총 팔십팔 종 칠백오십칠 대이며 노후 농기계 교체를 위해 사십일 종 여든두 대를 추가 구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여성 농업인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성 친화형 농기계도 구비 예정이며 새로 구매한 농기계에 대한 교육 및 농업기계 사용 안전교육 또한 강화될 예정입니다. 또한 지난해부터 시행됐던 임대료 반값 정책이 올해 유월 말까지 연장될 예정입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신일팜글라스에서 생산직 근무원을 채용합니다. 주식회사 웅진에서 콜센터 상담원을 모집합니다. 씨제이제일제당 공주공장에서 생산직 근무자를 찾습니다. 신바람 공주뉴스 마칩니다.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